잘자. 안녕하세요, DAZED KOREA 구독자 여러분. 해피니스 레드벨벳 웬디입니다. 지금부터 웬디의 whispering을 시작하겠습니다. 저와 함께 잠들 준비 되셨나요? 많은 분들께서 좀 예쁜 파자마를 입고 자겠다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전 그냥 편한 티와 바지를 입고 잡니다. 그게 짱이에요. <laughs> 저는 자기 전에 꼭 콜라겐을 <laughs> 마시고요. 오늘 마실 거니까 한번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오늘 제가 저녁에 마실게요. 이거랑 제가 잘 부어서 괄사를, 이거는 얼굴 괄사고요. 두피 괄사. 오, 되게 좋다 소리. 진짜 잠드시겠네요. 그리고 자기 전에 무조건 이렇게 입술이 촉촉해야 되니까 입술 슬리핑 마스크를 바르고 잡니다. 온 유튜브를 진짜 다 찾아봤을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를 해봤거든요. 브레이너 제이의 숙면 여행이라는 채널이고요. 이게 아홉 시간 사십삼 분 오 초짜리입니다. 처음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. 진짜 잠이 잘 와요. 다른 뭐 빗소리, 장작소리 다 들어봤는데 이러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 막 이런 소리가 나요. 그러다가 끝에 가서 이런, 이런 소리까지. 여러분, 삼십 분 안에 잠들 수 있습니다. 여기 들어가 보면 댓글에 이런 거 진짜 믿기지 않았는데 어제 틀고 소리 좀 듣다가 기억이 없어졌어요. 일어나 봤더니 출근 시간 지났더라고요. 감사합니다. 다 댓글 이래요. 저도 그런 사람 중에 한 분, 한 명입니다. 추천합니다. 두 곡을 준비하는데 밀레니얼 클럽이라고 Like I Do라는 곡입니다.
I know you didn't have to drive, you don't live far from me.
Hug라는 곡인데 이건 좀 약간 이런 힐링되는,
Nobody sees when you beat your chest.
이렇게 크게 틀어놓고 자진 않아요. 잘 땐. 이 정도의 볼륨으로 이런 노래들로 좀 듣고 잡니다. Hug라는 곡입니다. 안아주세요. 약간 폼 삼백육십 도로 들려드리겠습니다. 이제 삼백육십 도 사운드 유행하잖아요. 뭐 벌써 일어난 일인데 어떻게 하겠습니까? 엎질러진 물을 뭐 다시 줄 수도 없고 담을 수도 없고 자야죠 뭐. 다음날 스케줄이 있을 텐데 다음날 스케줄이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? 저는 그 당일날 열심히 살자의 그런 마인드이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도 그날 그냥 아 이러고 다음날 있는 일을 더 잘해보자 라는 마인드이기 때문에 여러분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십시오. 나만 힘듭니다. 우리 모두 화이팅! 잘 살고 있습니다. 일단 내일 무엇이 있는지 쭉 훑어보고 내일 생각합니다. <laughs> 대신 마음가짐은 항상 똑같습니다. 열심히 살자. 그건 항상 쭉 가지고 가고 내일 계획을 봅니다. 아, 내일 이런 스케줄이 있구나 하고 열심히 살자는 항상 가지고 있으니 끝. <laughs> 저는 꿈을 좀 꾸고 싶습니다. 꿈을 안 꿔요. 근데 꿈을 꾼다는 거는 푹 못 잔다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전 잘 자는 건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ASMR 들어보세요. 어, 저는 그냥 기본 알람이긴 하거든요. 그리고 저는 알람이 세 개인데 그 알람이 세 개인 이유는 새벽에 나가야 되는 알람 하나, 그냥 느지막하게 나가는 알람 하나, 그리고 오후에 나가야 되는 알람 딱 세 개만 있어서 그 상황에 맞춰서만 바꿉니다. 그리고 알람 소리는 그냥 기본 알람 소리입니다. 전파 탐지기네요. 네. 근데 이 노래도 있어요. 이 노래도 원래 알람 소리였고요. 그냥 제가 좋아하는 노래면 됩니다. 이런 노래도 알람 소리였고요.
Wouldn't you know Those brown eyes see
근데 제가 좋아하는 노래면 깨지 않을까. 황홀하게 깰 수 있는 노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. 소리를 넣어도 돼요? <laughs> 전 달달하게 하지 않습니다. 일어나. 근데 이거 선배님들이 생각나는데? 일어나야지. <laughs> 할 일이 있잖아. 지금 벌써 해가 떴어. 뭐 하는 거야? 일어나야지. 돈 벌어야지. 돈 버는 게 쉽지 않아. 빨리 일어나야지. 공부해야지. 음, 사회생활 쉽지 않아. 일어나. 얼른 일어나. 일어나라고! <laughs> 자장가. 자장가라기보다는 전 에이에스엠알이 최고라고 생각하기 때문에. 잘 자. 아까 저 이 소리가 되게 좋았거든요. 잘 자. 잘 자요. Good night. 꿈도 꾸지 말고 자. 푹 자. 여러분, 오늘 이렇게 에트로와 함께하는 DAZED KOREA 화보도 찍고 또 이렇게 ASMR 또 해보았는데요. 어떠셨나요? 저의 루틴과 또 여러분의 루틴이 많이 다른지도 궁금합니다. 그럼 제 목소리를 들으시고 잠이 더 잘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잘 자요. Good night. Bye.